안녕하세요. 퇴근 후 드라마입니다. 오늘은 KBS 주말 드라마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 리뷰와 예고입니다. 여러분, 지난 주말 KBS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가 또 한 번 터졌습니다. 지난 주말 방송에서는 마광숙 역의 엄지원 배우가 제대로 한 건 했죠. 주차장에서의 접촉사고로 갑자기 특실에 입원하게 된 광숙. 그런데 이게 단순한 입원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한동석과의 본격 로맨스 시동이 걸리는 순간이었죠. 특실에서 나란히 입원한 두 사람, 병원이라는 폐쇄적 공간 안에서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 광숙의 밝고 사랑스러운 에너지는 동석의 마음을 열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제대로 사로잡았죠. 그야말로 엄블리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미소가 오래 가지는 않았습니다. 퇴원하자마자 광숙 앞에 날벼락 같은 일이 떨어졌거든요. 바로 쌀벌레 가득한 묵은 쌀로 술을 빚는다는 뉴스 보도가 방송되면서 독수리 술도가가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질 위기에 처한 겁니다. 사랑과 웃음이 넘치던 에피소드가 순식간에 의혹과 위기로 급변하면서 시청자들은 롤러코스터 같은 감정을 겪어야 했는데요. 이번 방송의 핵심 키워드는 단연코 반전이었습니다. 접촉사고라는 소소한 사건에서 시작된 입원이 광숙과 동석의 관계를 변화시키는 촉매로 작용했죠. 특히 이 병실은 단순한 회복의 공간이 아니라 두 사람의 감정이 무르익는 중요한 장치였습니다. 동석은 겉으로는 무뚝뚝하지만 따뜻한 내면을 지닌 인물로 광숙과의 시간을 통해 점점 마음을 열기 시작했죠. 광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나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로 주변을 감싸지만 그 안에 깃든 외로움과 책임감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죠. 이번 에피소드는 이 둘 사이의 감정적 신뢰를 쌓는 장면으로 기능하며 본격적인 로맨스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이 달콤한 전개가 채 끝나기도 전에 독수리 술도가의 위기라는 완전 다른 톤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뉴스 제보 하나로 인해 그동안 광숙이 애써 쌓아온 신뢰와 이미지가 흔들리는 상황. 이 장면이 특히 흥미로운 이유는 광숙이 단지 동석의 사랑을 받는 여주인공이 아니라 술도가의 운영 책임자로서의 무게를 짊어진 인물이라는 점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즉, 광숙은 단순한 로맨스 캐릭터가 아닌 가족과 전통, 명예를 지켜야 하는 책임감 있는 존재로 다시 조명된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복합적인 갈등 구조가 이 드라마의 매력이죠. 이번 에피소드에서 광숙의 심리는 굉장히 다층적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동석을 웃게 하다가 술도가 위기 앞에서는 철저하게 현실적이고 냉철한 판단력을 가진 인물로 돌변했죠. 특히 퇴원 직후 광숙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지는 장면은 그녀가 얼마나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동석과의 관계에서도 변화가 감지됩니다. 병원이라는 공간에서 두 사람이 서로의 인간적인 면모를 확인하고 일종의 신뢰가 생기기 시작했죠. 특히 동석의 세심한 배려와 말없는 응원은 광숙에게는 굉장히 새로운 감정이었을 듯합니다. 단순한 남녀 간의 썸을 넘어서서 삶의 동반자를 만나는 듯한 감정선이 묘사되었어요. 그 외에도 주변 인물들과의 관계성도 흥미롭습니다. 광숙이 운영하는 술도가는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공간인 동시에 마을 공동체의 신뢰가 걸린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뉴스 제보는 단순한 기업 이미지 문제가 아니라 광숙 개인의 명예와 자존심을 건 싸움으로 번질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이 시점에서 동석의 입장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요. 그는 과연 광숙의 편에 설까요? 아니면 이성적인 판단을 할까요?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으로는 분명 광숙의 손을 잡을 듯하지만 드라마라는 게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죠. 광숙과 동석의 첫 번째 위기가 된 술도가의 쌀 문제는 단순한 식재료 문제가 아니라 전통과 신뢰가 무너질 수 있는 상징으로 읽힐 수 있습니다. 광숙의 술도가는 단지 전통주를 파는 공간이 아니라 가족의 역사와 지역 사회의 신뢰를 담은 장소잖아요. 그런 곳에서 발생한 쌀벌레는 곧 내부에서부터의 부식을 암시하는 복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태를 초래한 익명의 뉴스 제보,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광숙을 흔들고자 제보한 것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죠. 과연 이 모든 사건 뒤에는 누가 있는 걸까요? 여러분은 과연 누가 이 뉴스 제보를 했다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한 오해일까요? 아니면 광숙을 질투하는 누군가의 고의적인 계략일까요? 그리고 또 하나의 변수, 바로 한동석입니다. 지금까지는 듬직한 모습으로 광숙 곁을 지켜줬지만 앞으로의 전개에서는 광숙과 동석 사이의 관계도 시험대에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동석의 가족이나 회사 내부의 압력이 두 사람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말 궁금하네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가족, 전통, 그리고 인간관계의 복잡한 층위를 동시에 다루는 드라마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엄지원 배우는 마광숙 캐릭터를 한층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냈고 덕분에 시청률은 무려 20.6%를 다시 돌파하며 엄청난 화제성을 끌어냈죠. 이번 주말에는 과연 광숙이 술도가의 누명을 어떻게 벗게 될지, 동석과의 로맨스는 어떤 국면을 맞이하게 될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이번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회차 리뷰에서 다시 만나요. KBS 주말드라마 독수리5형제를부탁해 리뷰와 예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라마 리뷰는 퇴근 후 드라마.